여자의 라인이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그 여자에게 호감을 느끼는 게 진짜 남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첫인상을 보고 나서도 아, 진짜 이 여자 매력있다, 이 여자는 정말 여성스럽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사실 남자란 말이에요. 그런 게 바로 라인 때문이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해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이야기일 거예요. 딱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자가 남자한테 가장 크게 매력이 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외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건 정말 단연 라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은근 남자들이 모르지만 정말 좋아하는 이상형이라는 걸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서 제가 라인이란 걸 대충 얼핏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 다리가 진짜 은근 남자들 진짜 미치게 하는 다리거든요. 남자들한테 보통 여러분들 그런 거 물어보잖아요. 가슴 많이 봐, 다리 많이 봐 이런 거 물어봤을 때 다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남자들 진짜 100중 8, 90은 이렇게 떨어지는 다리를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허리 라인이 얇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허리 라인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옷 있잖아요. 무조건 뭐 쫄티만이 여러분의 허리 라인을 돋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이제 위에는 좀 이제 나풀나풀한 디자인 있죠. 뭐 벌룬 디테일 들어가 있는 옷을 입으면서 위에는 좀 부해 보이지만 아래는 좀 이제 떨어지는 옷들도 있어요. 그런 옷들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아니면 이제 여러분 팔뚝이 얇아요? 아니면 쇄골이 이뻐요? 오프숄더를 입어준다던가 이런 게 저는 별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뭐 옷 코디 어떻게 해야 돼요? 여친룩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것보다 하나의 라인을 잡아서 한번 옷 코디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은 이 라인이란 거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라인이라는 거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겠지만 남자가 가지는 라인 그리고 여자가 가지는 라인, 서로가 이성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필이 되는 그 라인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남자를 봤을 때 어때요? 뭔가 옷도 까놓고 넓은 직각 어깨, 올곧은 이미지나 성격, 그리고 뭔가 바로 잡힌 그 사람이 되게 예의 있고 똑부러진 그런 느낌의 남자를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남자가 이제 여자를 봤을 때 정말 여자의 이상형을 이야기해봐라, 그런 성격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되게 조금 유한 여자, 뭐 현모양처라고 말하긴 좀 그래요. 굳이 그래도 현모양처라고 이야기를 해본다라면은 현모양처도 딱 뭔가 똑 부러진 이미지라기보다는 되게 좀 유한 느낌에 가깝다란 말이에요. 그런 라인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라인이라는 건 외적인 성향을 이야기하든 내적인 성향을 이야기하든 둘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남자가 옷을 입었을 때 여러분이 와 진짜 좋아하는 뭔가 좀 패티시를 불러일으킬 만한 옷이 뭐예요? 남자 이제 뭐 파일럿이나 아니면 그런 경찰관의 제복 같은 거, 아니면 이제 군대를 떠올리면 이런 조교 같은 느낌, 딱 뭔가 각이 잡혀있는 느낌을 좋아하는 게 여성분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제 남자도 여자를 봤을 때 그런 라인에 대해서 정말 깊숙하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거지만 무의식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라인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남자는 여자를 봤을 때 되게 좀 유한 라인을 좋아한다라고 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코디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자가 딱 뭔가 각이 잡혀있고 뭔가 허리 라인이 드러나지 않는 뭔가 통바지를 좋아하는 남자들도 있겠지만 그런 거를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남자는 사실 없죠. 정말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그런 여친스러운 느낌을 떠올리면은 라인이 조금 드러난, 뭔가 조금 허리가 들어가고 뭔가 엉덩이가 나오고 뭔가 콜라병 같은 부드러운 곡선 같은 몸매를 좋아하는 게 사실 남자란 말이에요. 이런 라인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럼 외적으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라인을 신경을 쓸 수 있느냐, 이걸 조금 오목조목 정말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먼저 머리 스타일이에요. 헤어샵에 가서 드라이를 한 번이라도 받아보신 분이 있다라면 그걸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혹은 여러분이 연예인을 봤을 때 연예인들의 머리 스타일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그냥 이렇게 똑 부러지는 스타일도 있겠지만 그건 정말 컨셉을 낸 거고, 그게 아니면은 이렇게 라인을 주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다 여성스러운 라인을 정말 강조를 한 건데, 진짜 단발머리를 봐도 그래요. C컬을 정말 자연스럽게 주면서 안으로 부드럽게 말리는, 여러분들이 앞머리 뽕을 넣을 때도 앞머리 뽕 왜 넣는지 모르지만 그게 이뻐 보이니까 넣었겠죠. 그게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그 앞머리 뽕도 정말 충분한 어필이 된단 말이에요. 그 라인이. 이해가 가시나요? 그리고 긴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전 특히나 이런 여신머리, 앞머리 양갈래를 참 좋아하는데 제 머리 스타일도 좀 그래요. 이런 앞머리 라인을 좀 이렇게 주면서 내려오고 웨이브도 좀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는 식의 웨이브가 있어요. 그런 웨이브가 남자들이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헤어스타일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런 라인을 충분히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메이크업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음영효과나 아니면은 윤곽을 사실 살리는 메이크업을 하시잖아요. 좀 이제 메이크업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턱선을 치는 쉐딩을 하든 아니면 이제 하이라이트를 하든 이제 코 쉐딩을 하든 아니면 이제 뭐 블러셔를 하든 아이라인을 그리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라인을 살리는 행위란 말이에요. 코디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코디를 할 때도 여러분이 그냥 박시한 티를 입는 게 아니라 라인이 조금 드러날 수 있는 티가 있죠. 뭐 예를 들면은 아주 사소한 니트를 하나 입어도 딱 달라붙는 티, 그 딱 달라붙는 티 자체가 몸매가 받쳐준다라는 전제 하에라면은 충분히 여성스러운 포인트를 살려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남자들은 시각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예민한 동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적인 시각적으로 봤을 때 여자의 라인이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그 여자에게 호감을 느끼는 게 진짜 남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첫인상을 보고 나서도 아, 진짜 이 여자 매력있다, 이 여자는 정말 여성스럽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사실 남자란 말이에요. 그런 게 바로 라인 때문이거든요. 다리도 마찬가지예요. 스키니 아니면 뭐 치마를 입는 거, 뭐 여성분들은 이제 치마를 입는 게 더 여성스럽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남자에게 좀 더 큰 매력을 느끼는 거, 이거는 진짜 청바지 스키니진을 입는 게 사실 섹스 어필을 불러일으킴에 있어서는 청바지예요. 제가 이것도 잠깐 TMI를 잠깐만 뿌릴게요.
치마도 분명 여성스러운 건 맞아요. 하지만 치마는 남자의 그런 상상력을 불러일으키게 한다라면은 이 청바지라는 건 남자의 정말 시각적인 그 적나라한 섹스 어필을 불러일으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이힐도 마찬가지예요. 하이힐을 신으면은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자가 스니커즈를 신을 때랑 하이힐을 신을 때를 잘 돌이켜보시면은 일단 종아리랑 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러면서 몸이 긴장이 되면서 엉덩이가 up이 되고요. 그리고 다리가 라인이 얇아져요. 그리고 몸의 중심을 잡으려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가슴이 나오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하이힐을 하나 신었을 뿐인데 불구하고 그런 전체적인 라인이 드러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하이힐도 여자의 매력을 정말 돋보여 줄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내가 첫 만남에 좀 어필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손쉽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매력 어필을 할 수 있는 게 있다라면은 저는 그냥 외적인 라인을 신경 써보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추가적인 이야기를 해보자라면은 제가 아까 성격적으로도 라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잠깐 했었어요. 여러분은 남자를 만났을 때 그리고 남자를 볼 때 여러분이 아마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는 나를 좀 이제 여유 있게 리드를 해주는 거, 딱 잡혀가지고 나를 훅 끌어줄 수 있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낄 거예요. 그쵸? 그런 것들은 분명 이제 라인을 추상적인 느낌이지만 뭔가 형태화를 시켜보자면은 곡선보다는 뭔가 직선, 삼각형, 사각형의 각이 있는 느낌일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남자들도 여자를 봤을 때 매력을 느끼는 그런 라인의 느낌이 있다란 말이에요. 그것들이 좀 유한, 여러분이 여유가 있고 여러분이 좀 유들유들한, 딱 보 아니면 뭐로 끊어서 나랑 사귈 거야 말 거야, 아니면은 너 왜 이렇게 나한테 애매하게 행동해, 이렇게 각 잡힌 모습이 아니라 그냥 이건 이거대로 흘러가고 저건 저거대로 흘러가고 그건 그건갑다 하는 냅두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하는 마인드를 사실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하는 여자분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거는 줏대 없는 여자 아니냐. 줏대 없는 여자랑 이 여자는 또 달라요. 이거는 제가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릴 건데, 아무튼 오늘 이야기의 포인트는 진짜 쉽게 이야기를 하면 좀 선이 뚜렷하지 않은 여자를 좋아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럼 선이 뚜렷하지 않은 성격은 뭐냐? 그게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을 드리는 흘리는 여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매력이나 여러분들의 끼, 그런 거를 흘릴 줄 아는 여자들이 진짜 남자가 봤을 때 정말 매력적인 여자다라고 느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좀 감이 오시나요? 그러면은 흘리는 거에 대해서도 어떻게 흘리느냐, 흘리는 게 대체 뭐냐, 이건 이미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딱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 맞아요. 여지를 남기는, 그냥 아, 이 남자가 나한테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이건 이런 거 아니야? 저건 저런 거 아니야? 그냥 좀 틀에 박힌 사고를 하면서 편견을 가지지 않는 여자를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 제가 조금은 어려운 이야기를 오늘 했지만 이 본질을 이해하시면은 진짜 여러분들이 남자를 대할 때, 아, 이렇게 남자를 대하는 게 남자가 나를 좀 더 좋아하게 만드는 거구나, 아, 그래서 남자들이 날 이렇게 좋아했구나를 하나 더 눈치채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그게 뭐냐고 말씀을 드릴, 제가 결론부터 딱, 아, 왜 이렇게 말이 꼬여. 그리고 또 이제 코디를, 사실 섹스 어필이, 까먹었다. 까먹었다. 청바지 벗기가 어렵다고 싫어하는 남자. <laughs> 아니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왜 남자들이 청바지보다 치마를 좋아하겠어요? 왜 청바지를 벗기가 힘들다 그러겠어요? <laughs> 진짜. 아무튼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더라?